오늘은 도심 속 힐링 산책길 열 곳을 소개할게요. 일. 북서울꿈의숲. 호수와 숲이 어우러진 도심 속 자연공원. 이. 황령산 둘레길. 산과 바다를 함께 조망할 수 있는 숲길. 삼. 금호강 하중도 생태공원. 강을 따라 이어지는 꽃과 나무의 산책로. 사. 만수산 무장애 나눔길. 완만한 데크길이 이어지는 도심 속 숲길. 오. 무수동 치유의 숲. 소나무 향 가득한 피톤치드 힐링 숲길. 육. 건지산 편백나무숲. 짙은 편백향이 감도는 고요한 도심 속 산책길. 칠. 운정호수공원. 도심 속 호수와 나무길이 어우러진 평온한 산책로. 팔. 중외공원 숲길. 완만한 숲길을 따라 걷기 좋은 힐링 코스. 구. 울산대공원 메타세쿼이아길. 갈색빛 나무터널이 이어지는 산책로. 십. 공지천 조각공원. 호수와 숲이 함께하는 도심 속 휴식길. 멀리 가지 않아도 괜찮아요? 잠시 멈춰 걷는 그 순간이 당신의 하루를 다시 따뜻하게 채워줄 거예요.